최근 벌어진 진보단체들의 미 대사관저 난입 사건, 그리고 그 이후에 벌어진 경찰의 그 일부들의 구속, 그리고 거기에 대한 진보단체들의 반항과 그리고 석방 요구, 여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얘들은 지금 대단히 착각하고 있어요. 지금 우리나라에서 지금 한미일 동맹을 파기하고 친북으로 가서 결국 외세를 억압이란 이름으로 몰아낸 다음에 개혁과 민족이란 이름으로 북한에 지금 흡수 통일하겠다는 거예요. 얘들. 그냥 진보단체들은 순진한 애들도 우리 민족끼리 통일하자고 순수하게 생각하겠지만 이거를 최종적으로 조율하고 음모를 이끄는 최종선들은 다 북한의 지시를 받고 북한의 적화 음모에 일조하는 그런 오히려 반민족, 반통일, 반자유주의 세력이에요. 여기에 속는 애들이에요. 진보단체들은. 순진한 애들은 속는 거고, 사악한 애들은 이걸 빌미로 해서 지금 우리나라를 적화하려는 거지. 그래서 지금 이제 반일, 지소미아로 반일이 안 되니까 지금, 경제가 폭망하게 생겼으니까 지금 총리를 일본에 보내서 화해 제스처를 하는과 동시에 지금 대사관저를 습격해서 최후로 지금 미국에 지금 반기를 들어서 미국 여론을 악화시켜서 지금 미군 철수라든가 북한 제재 완화라든가 북핵을 용인하게끔 지금 최후로 지금 얘들이 지금 압력을 넣고 있는 거예요. 근데 얘들이 지금 착각하는 게 지금 얘들이 지금 하는 수법이 옛날 지금 냉전시대 80년대 운동권 그 수법을 그대로 쓰고 있다고. 근데 지금은 세계 돌아가는 게 이념으로 돌아가는 게 아니라 이념에서 지금 경제로 다 넘어갔어요. 옛날에 이념 사상으로 대치됐던 게 다 경제 개념으로 다 바뀌었어. 그래서 지금 이념을 중시하던 중국이나 사회주의 기타 모든 국가도 지금 이념에서 이제 경제로 넘어간 거야. 왜냐하면 이념으로 지금 다 망했으니까, 죽게 생겼으니까 이념에다가 경제를 도입해서 지금 수정사회주의 뭐 이런 요따구식으로 나가는 거지. 그러니까 좌파 나라들, 공산주의 나라들도 경제 개념을 도입하지 않을 수가 없어서 그래서 다 시장 경제를 다 받아들여서 지금 서서히 지금 사상에서 지금 경제로 넘어가고 있어요. 베트남도 상당히 넘어갔고, 그리고 쿠바까지도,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북한까지도 어쩔 수 없는 거야. 장마당이 지금 활성화되잖아. 그러니까 지금 다 왜냐면 살기 위해서, 어? 그러니까 이념 시대를 간 거예요. 근데 지금 이 반정부 투쟁하는 진보단체들 아직 착각해서 그 이념의 틀, 반미의, 아니 그 이념의 틀로다가 지금 이 한반도 지금 우리나라의 지금 정치 상황을 지금 그 집어넣겠다는 거야. 그 파라다임 안에서 지금 행동하는 거야. 그냥 맛이 간 새끼들이지. 예? 전혀 지금 임계점 옛날에 넘어갔는데 이념 시대는 갔어요. 한 예로 필리핀이나 우크라이나 이쪽에 특히 필리핀 옛날에 미군 기지 있었잖아. 근데 지금 자신들 자주라든가 민족주의 이게 뜨면서 미군 나가라 이렇게 이랬다가 지금 미국이 나가니까 당연히 미국과 관계가 떨어지니까 세계 경제를 리더한 미국으로부터 받는 경제적 혜택이 다 날아간 거지. 그래서 나중에 깨달아서 야, 미군이 아니 경제적인 우리 이득을 위해서 미군을 받아들이고 미국에게 이제 기지를 제공하는 대신 우리가 경제적인 도움을 받아야 했다. 그래서 미국이 나서서, 필리핀이 나서서 미군 기지를 지금 용인하고 있고, 동구권에서도 그러잖아요. 우크라이나 기타 등에서 여기 미군 미사일 기지 우리나라 주겠다. 왜 그렇게 나오겠어요? 어? 옛날 같으면 사상 위주였으면 전혀 안 된다고 난리치겠는데, 왜냐면 지금 경제로 돌아가기 때문에 미군 기지를 주더라도 그걸로 인해서 우리가 경제적인 이득을 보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념의 시대는 갔고, 그 자리를 이제 경제가 지금 차지하고 있는 거야. 지금 한미 관계도 마찬가지. 한미일 관계도 사상보다는 지금 경제야. 그렇기 때문에 지금 사상이나 민족으로 지금 이 관계를 보는 이 진보단체들은 아니 맛이 간 새끼들이 지금, 그리고 이 주사파 정부가 마찬가지야. 지금 이 지금 진보단체들이 이짓 하는 게 지금 주사파 끄나풀들이 뒤에서 지금 조종하고 있을 거라고. 응? 맛이 간 새끼들이지. 어? 그렇게 해서 얘 새끼들 뜻대로 하면 우리나라 지금 경제 외자들 다 빠져나가고 미국의 뭐 경제 제재라도 이렇게 받으면 우리나라 경제 폭망하지. 그리고 이 새끼들은 그것까지도 바랄 거라고. 아예 망가져서 저 베네수엘라급으로 내려가야만이 미국이 물러나고 그래야만이 통일이 된다고 생각하는 새끼들. 이 새끼들은 진짜 더 사악한 새끼들이지. 우리나라를 경제적으로 말아먹으면서까지 북한에게, 북한 공산 정권에게 우리나라 집어쳐 넣으려고 하는 거지. 예? 그러니까 이게 패러다임이 좌우 사상에서 경제로 지금 넘어간 상태에 대한 지금 이거 이 논쟁입니다. 이 논쟁이 대단히 중요하고 상당히 복잡해요. 간단하게 지금 볼 게 아닙니다. 내가 일단 이렇게 기본적으로 설명을 하고, 기타 논객들이 여기에 대해서 심층 있게 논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사상에서 경제로 넘어갔는데 경제에서는 뭐냐? 이제 사상을 경제로 넘어갔는데 이게 자본주의 경제란 말이죠. 자본주의 경제가 지금 심한 지금 문제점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미래에는 이 자본주의 가지고는 도저히 안 돼요. 그래서 결국은 자본주의에서 어디 가느냐? 전통 사회로 넘어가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 과도기예요. 그래서 세계 경제는 어차피 연착륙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 전통 사회하고 유리된 그런 산업들은 서서히 몰락하게 돼요. 특히 여기 전통 사회하고 괴리된 그런 산업 중에 대표적인 게 뭐냐면 환경 파괴, 예? 환경 파괴나 공해 산업, 이건 제일 먼저 망해요. 공해 산업은 제일 먼저 망하게 돼 있어. 그 다음에 기계 산업들, 항공기나 자동차 이런 것들 다 없어져요. 그리고 인간의 삶의 질이라든가 의식, 양심, 뭐 윤리 이기에 반한 그런 산업들, 술이지, 술, 담배, 마약, 어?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은 다 서서히 없어지게 돼요. 그리고 나서 이제 계속 불필요한 여러 산업들, 자꾸 자본주의 논리에 의해서 지금 대량 생산하는 그런 체계들 있죠. 이것도 다 서서히 정리가 됩니다. 앞으로 그렇게 갈 거예요. 일단 그렇게 하시고. 그런데 이념에서 경제로 넘어갔는데 그러면 경제가 모든 걸 지배하는데 그걸로 끝나느냐? 그건 아니지. 이제 이 경제 뒤에 이제 음모가 숨어 있는 거지. 경제로 세상이 돌아가는데 경제 돈으로서 세상을 돌리는 그 사람들이 뒤에서 이제 조종을 하는 거지. 경제 뒤에 음모가 숨어 있는 거지. 선악의 음모지. 선악의 투쟁이에요. 그러니까 이념으로 나오다가 도저히 안 되니까 이제 경제로 대체했는데 이념을 경제로 대체한 거예요. 그러니까 경제 뒤에는 그 사실은 그 이념의 논리가 깔려 있는 거지. 예? 좌파 이념이라든가 우파 이념, 그냥 경제도 이게 좌파 경제자 우파 경제자 그러잖아요. 그런 게 그 안에 들어가 있는 거지. 경제 논리에도 좌우 투쟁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지금 그렇잖아요. 지금 소득 주도 성장이 소득 주도 성장이나 지금 임금, 최저임금이라든가 파업 보장, 이게 전형적인 좌파 경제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반해서 이제 노동시간 자유화라든가 소득 주도 성장 폐업하고 그리고 파업 이런 것들을 제재하라, 이런 게 이제 우파 경제 논리지. 그러니까 거기 사이에서 투쟁해서 이제 어느 세력이 더 센지 그 방향으로 가는 거지. 예? 그러니까 경제로 이동했다고 해서 그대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뒤에는 이제 또 이제 사상에 숨어 있지. 근데 그걸 이제 얼마나 경제로 넘어갔는데, 예? 사상에서 경제로 넘어갔는데 이 경제 뒤에 있는 그 사상의 그 억압이나 폭력을, 응? 경제지는 사상에 숨어 있어요. 폭력을 얼마나 시민들이 통제하고 억제하느냐, 그게에 따라서 이 경제가 건전하느냐, 멸망으로 가느냐, 그거지. 건전한 경제들이 이제 경제가 잘 되는 나라고, 이게 안 되는 게 이제 베네수엘라나 북한이나 이런 거지. 중국이나 이런, 에? 중국은 경제만 성장했는데 이게 엉망진창 아니야 지금? 그 완전히 그 노동자들 거의 뭐 노예 생활 하다시피 하는 건데. 음? 그렇게 되는데, 이 지금 사상에서 경제로 넘어가서 지금 한미일 지금 동맹이라는 것도 일단 사상성을 띠지만 경제동맹이에요. 경제동맹. 사실은 경제동맹이지. 지금 한일 지소미아 이거 파기하니까 곧바로 경제 제재가 오잖아. 그러니까 우리나라 한미 동맹도 해체되면 당연히 곧바로 미국의 제재가 올 거라고. 제재가 와서 이제 우리 경제 폭망하는 거야. 그러니까 그런데 이 새끼들은, 좌파들은 개혁이라든가 민족주의 여기 뒤에서 숨어서 지금 그걸 빌미로 지금 이걸 이제 깨려고 하는 거지. 한미 관계랑 한일 관계를 깨서 자신들의 사상적인 그런 음모를 실현시키려고 하는 거지. 그러니까 개혁, 말이 개혁이지 검찰개혁. 말만 검찰개혁이지 사실은 지들의 권력의 영구적인 장악과 독재를 위한 거지. 예? 권력을 영구히 장악하면 북한하고 똑같아지는 거예요. 그리고 민족주의. 말이 민족주의지 사실 우리 민족을 죽이는 거예요. 민족주의를 내세워서 외세를 몰아낸다고 하지만 이 세상에 외세 없이 살아가는 나라가 어디 있냐고. 부정적으로 외세지 사실은 외국과 협력이지. 외국과 협력하지 않고 폐쇄 쇄국 정책을 하면 무조건 망하는 거야. 죽는 길이라고. 근데 민족을 내세우는 거는 이제 외세를 배제하고 쇄국으로 가겠다는 거예요. 망하는 길로 가겠다는 거야. 그 민족이라는 게. 그래서 사실은 지들이 민족을 이야기하지만 망하는 길이지. 그래서 이제 개혁과 민족 뒤에 숨은 야수다. 여기 좌파들은 미녀와 야수 마찬가지예요. 미녀는 야수에게, 미녀는 우리들이지. 일반 국민들. 미녀들은 야수라는 좌파에게 인질로 잡힌 세뇌당한 사람들이지. 마치 저기 전라도 민중들이 지금 좌파들에게 세뇌당해서 그들의 숙주로 돼 있는 것 같이, 응? 선량한 개혁파나 중도들은 이 좌파들에게 사로잡힌 스톡홀름 증후군에 걸려있다. 그런 상태예요. 그리고 좌파들이 노리는 게 그거고. 그래서 이걸 타개하려면 한미가 이게 한미일과 이게 지금 연합해서 북중러 이 사회주의 세력에 대항해야 됩니다. 한국하고 미국과 일본은 운명 공동체예요. 운명 공동체. 지금은 말세입니다. 말세에서 우파가 승리해야지. 예? 우파가 밀려서 지금 좌파에게 세력이 넘어가잖아요. 좌파는 중국이죠. 좌파의 중심은. 그러니까 세계의 권력이 중국으로 넘어가면 이 지상은 그야말로 지옥 천지가 돼요. 응? 지옥 천지. 그러니까 우파들이 정신 차리고 이걸 극복해야 돼요. 그래서 지금 망가진 세상을 좌파를 물리치고 연착륙시켜서 서서히 좋은 세상으로, 선의 시대지. 선의 시대로 바꿔야 됩니다. 이미 선의 시대는 왔어요. 근데 그걸 이제 거부하고, 이 시대의 조류를 거부하고 자꾸 좌파들에게 지금 유리하게 해서 지금 한반도를 통일시키려고 한다든가, 중국 공산당을 지원해서 그들을 살리려고 하는 세력은 나중에 큰 심판을 받습니다. 그리고 사실 그렇게 되지도 않아요. 그렇게 되는 게 더 이들의 몰락이 더 빨라지는, 왜냐하면 벌써 세상 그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악이 지금 멸망하고 선이 지금 오고 있어요. 그건 절대 막지 못합니다. 지금 세상 지금 운행이 벌써 그 바퀴가 그렇게 돌아가, 자연현상이나 모든 게 지금 다 그렇게 돌아가고 있어요. 빛이라든가 지금 계절의 바뀜이라든가 지금 다시 지금 우리나라에 제비가 오죠. 제비가 온다는 건 이제 우리나라의 선이 지금 따뜻해진다는 거야. 선이 지금 회복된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우파들이 정신 차리고 협력해야 됩니다. 옛날같이 좌파 공산주의 세력과 야합해서 먹고 살던 시대는 갔어요. 정신 차려야 돼요. 농담이 아니야. 그러니까 그쪽으로 가면 무조건 망하는 길이요. 정신 차리기 바랍니다. 특히 트럼프 대통령이 정신을 차리세요. 왜 자꾸 좌파들한테 기웃거리고 자꾸 지금 중국을 돕고 지금 홍콩 지금 민주화를 도와야 되는데 홍콩 민주화에 고춧가루 뿌려불고 쿠르드족 독립시키고 나라 세워주려고 했더니 완전히 그거 딱 깔아뭉개부네. 내가 제시했잖아요. 중동에 쿠르드족이 사는 지역에 쿠르드족 자치구나 독립국을 만들어 주세요. 독립국이 좀 심하면 뭐 쿠르드족 자치구를 먼저 만들어. 그래서 이제 그게 안정화되면 독립국으로 가게 그런 단계를 거쳐야 될게, 거기에 이제 유엔군이 가서 상주해서 이게 평화 유지를 하면 되죠. 그리고 거기에 미군이 들어가면 돼요. 그 안정지대 미군이 들어가서 미군이 주둔해서 그 중동 화약고의 그 어떤 완충 역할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거기 주둔하면 그 세력 전체를 통제할 수 있잖아. 어? 쿠르드족하고 연합해서 쿠르드족은 자기들 살려니까 또 미국한테 많이 협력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중동이나 그쪽을 컨트롤할 수 있어요. 그리고 국방비 같은 거 상당히 줄일 수 있고 더 안전해지고, 그게 해결 방법이에요. 그렇지 않고 자꾸 미국이 과거같이 자꾸 자꾸 어떤 사악한 그 자국 위주로의 외교 정책을 하면 미국은 저 멸망의 길만 재촉이에요. 벌써 옛날에 악의 시대에서 적용하던 외교 정책 시대, 외교 시대는 끝났어요. 끝났고 오직 외교가 뭐 자국 이익이라고 하는데 그건 개족 같은 소리고, 그 자국 이익도 맞긴 맞지. 근데 그 자국 이익이 남에게 피해를 주지 않아야 돼. 남에게도 어느 정도 이익이 되고 국제사회로부터 어느 정도 설득력이 있어야지 그게 이제 자국 이익이 될 뿐만 아니라 명분이 생겨서 그 다음에 자신들이 추구하려는 자국 이익에도 그게 명분이 되고 힘이 되지. 근데 그렇지 않고 오직 자국 이익만 생각해서 그냥 쿠르드족 쏘고 그냥 헌신짝적으로 버려버리면 사람들이 보는 눈인데 세상에서 미국을 리더국으로 보겠어요. 저거 좀 맛이 갔구만. 어? 다시는 협력하면 우리에게도 저러겠네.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이 전 세계적으로 신뢰를 잃는 그런 행동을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미국이 리더국으로서 자리를 지켜야지 오래가지. 그리고 옛날같이 미국이 지금 절대적인 정권을 행사하는 시대는 갔어요. 그렇기 때문에, 예? 미국 의도만이 아니라 어떤 그 명분과 정의의 차원에서 접근해야 돼요. 왜냐하면 지금 악의 시대는 갔다고 내가 말했어요. 그러니까 그 악의 논리로 가서는 미국이 더 이상 못 버텨요. 그러니까 너무 어떤 힘의 논리, 미국 자국의 위주의 사고, 그리고 경제적인 지나친 몰입, 이런 것들로 가면 미국의 망하는 속도만 빨라져요. 그리고 미국인들도 그 옛날같이 미국의 지금 세계적인 영향력이라든가 어떤 능력이 옛날같이 않단 말이에요. 그래서 뭐 미국 자국 위주의 그 이기적인 그런 사고를 계속 하시면 미국은 계속 왕따 당해요. 세상으로부터. 미국이 그렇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세상에 많은 사람들에게 존경도 받고 리더국으로서 지위를 오래 끌기를 바래요. 그게 세계 평화를 위해서 좋은 거예요. 지금 세상이 크게 바뀌기 전까지는 미국이 리더로 나와서 중국이라는 이 공산주의 괴물을 이거 통제하고 이거 무너뜨려 줘야 돼요. 미국이 이제 마지막 할 일이에요. 어? 그 사명으로 알고 하시기 바랍니다. 그렇지 않으면 다 망해, 다 망해. 기독교 종교고 다 망하고, 미국이 막 중국한테 무너지면 유럽 니들은 살 것 같아? 니들도 다 공산화되고 이제 그야말로 지옥, 에? 그야말로 지옥 별천지가 되는 겁니다, 이 세상. 그래서 중국은 무조건 멸망시키고 분할시켜야 돼요. 이를 위해서 지금 우리나라 해리스 대사가 오셨는데 대단히 지금 중요한 인물이 온 거예요. 왜냐하면 일본 출신이고 미국에서 영향력도 있고, 그래서 해리스 대사가 한미일 안보동맹의 아주 중요한 인물이에요. 그래서 이번 뭐 대사관저 난입 사건에도 불구하고 어떤 자제하고 뭐 경찰에게도 감사 표시한 건 대단히 잘하신 거예요. 그래서 좌파들이 준동하더라도 너무 민감하게 받아들이지 마시고 한미일 이럴 때일수록 더 한미일 동맹을 더 강화해서 한국 우파하고 대화하시고 이 쓰레기 좌파들 쓸어버리는데 협력해서 진짜 한미일이 협력해서 저 공산 세력 싹 몰아내고 진짜 선의 시대로 완전히 들어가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거 대사관 진입 문제인데, 미국에서는 그 총기라든가 그런 게 있어서 상당히 여기에 대해서 상당히 경악하는 모양이에요. 남의 집을 침입한다는 거에 대해서 뭐 총으로 쏴도 괜찮다는. 근데 한국인의 정서는 안 그렇거든요. 남의 집 뭐 문제가 있어 우리가 들어갈 수 있죠. 그렇게 생각해요, 한국 사람들은. 한국 사람들은 담의 개념이 거의 없어. 담은, 응? 담은 넘으면 범죄가 되는 게 아니라 대문이 닫히면 담을 넘어서 들어가야 된다는 그런 합리적인 사고가 있어요. 그리고 담 넘는 거에, 남의 집에 담 넘는 거에 상당히 관대해. 왜냐하면 담 넘는 게 다 범죄자로 생각하지 않거든, 우리 정서상. 그리고 한국의 담은 외국 담과 같이 담은 원래 낮아요. 그래서 담이라는 것은 그냥 형식적으로 그런 경계 틀에 불과해요. 그래서 담 너머로 그 집안의 모든 움직임을 볼 수 있게 그렇게 돼 있어. 한국의 담이라는 게. 이게 뭘 의미하느냐? 외국의 담은 싹 싸서 완전히 안 보이게 돼서 그 안에서 벌어진 모든 범죄를 은닉하고 은폐하는 그런 효과가 있는데, 한국의 담이라는 것은 그 안에서 벌어진 사건을 감시하는 그런 기능까지 해요. 그러니까 반만 했지, 반담이지. 반만 담이고 나머지는 사람의 어깨나 가슴까지밖에 안 와, 담이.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그 안에 벌어진 걸 감시하게 돼 있어. 그래서 거기서 범죄라든가 이상한 행동을 하면 이웃에서 금방 알아. 그리고 뭐 문제가 있으면 즉각 담 넘어가서 도둑이라든가 살인자들 금방 제지할 수 있게 그렇게 돼 있다고. 그러니까 한국에서 담이라는 개념은 그런 어떤 범죄적인 개념이 아니라는 거예요. 어? 필요시 당연히 넘어가서, 그러니까 대학생들도 지들이 필요하니까 담에 넘어가서 자신들의 의견이나 자신들의 그 정당한 주장을 펼쳤다는 거야. 범죄로 생각가지고 야들은. 응? 그리고 젊은 애들이, 대학생들이 도대체 뭘 알겠냐고. 진짜 아무리 위에서 시키고 이게 충동을 하니까 그게 최고인 줄 알고 그 짓거리 하고 있지. 근데 미국 사람들은 그걸 그렇게 안 보는 거지. 이건 대단한 자국의 권위라든가 인권이라든가 미국 대사, 미국의 상징에 대한 그 무시라든가 우롱 범죄 행위로 보는데 그렇지 않다는 사실. 예? 예, 한국의 상황을 제대로 아시면 조금 이해를 하실 겁니다. 그래서 해리스 대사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미일 동맹의 가장 최고의 적격자가 왔다. 그래서 잘 이끌어서 남북 통일에도 큰 일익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왜 그렇게 해야 되느냐? 마지막이에요. 마지막. 왜 내가 지금까지 설명한 그대로 해야 되느냐? 지금은 악의 종말의 시대예요. 종말의 시대기. 근데 악이 지향성이 있는 거야. 악이 지향성. 응? 글로 향해서 가는 거야. 악은 천인지라고 있죠. 요게 악이라고 했습니다. 요게 선이고, 요 세상은 선악이 혼재한 거고. 근데 악은 요로 가는 거야. 물질주의로. 어? 악은 물질화로 가는 거야. 물화라고 하죠. 물화. 어? 악은 물질. 악은 스스로 통제력이 없어요. 악은 없는 거야. 없는 무고. 어? 뇌가 없는 거야. 비존재야. 왜? 매온. 어? 존재가 아니야. 비존재야. 근데 사람들이 이걸 존재로 생각하는 거야. 그런데 원래는 비존재이기 때문에 생각을 못해요. 그러니까 악이 가는 방향으로 계속 죽자사자 가는 거야. 기계적으로. 그게 물화예요. 물질이 되는 거야. 그냥 무화야. 무 없어지는 거야. 얘들의 최종 지향점이 없어지는 거야. 정신이 없어지는 거야. 모든 선이 없어지는 거예요.
생각, 사고도 없어지는 거예요. 사고. 그 방향으로 가요. 악이 그 방향으로 갈 뿐더러 악을 추종하는 세력들, 좌파 세력들도 요 방향으로 가요. 지들은 지들을 살려고 가지만은 결국은 악이 지향하는 요걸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 모두 다 파괴하는 거지. 카오스로 가는 카오스. 통제 불능. 요 상태로 가는 거예요. 브레이크 없어요. 그렇게 그게로 지금 간다고 지금. 어? 그러니까 이걸 막아야지. 악이 원하는 대로 하면 그 협조자들은 다 악과 함께 다 망하게 돼요. 지금 그 방향으로 가고 있어요. 그런데 지금 세상에 지금 중도층이나 세상의 리더 그룹에서는 지금까지 지금 악을 이용해서 지들이 살았거든. 잘 살았어. 그 지들이 세상을 지금 리드하는 데는 악이 중요한 역할을 했어. 근데 이제 최종적으로 악이 이제 최종적으로 악이 망하는 시점에 와서는 이 사람들까지도 같이 끌고 일로 간다는 거지. 멸망의 길로, 물화, 모든 게 없어지는 거, 모든 걸 파괴하는 거, 모든 걸 쓸어버리는 그 상태. 이성을 마비시키는 그 상태. 그걸로 지금 가고 있어요. 동성애가 등장했죠. 동성애가 등장하는 거는 이제 악이 멸망하는 길로 간다는 거예요. 동성애 이거는 숨기고 그거를 안에서 음모론적으로 이용할 때 의미가 있는 거지, 동성애가 겉으로 드러나면 아무 의미가 없고 아무 능력이 없어요. 그냥 망하는 거야. 어? 버섯이라는 게 음지에 있어야 그 버섯이 자라지, 햇빛 앞에 버섯이 드러나는 순간 버섯은 죽고 말라서 독버섯은 폐기될 뿐더러 독버섯 먹는 사람 죽이고 선한 버섯은 사람들의 먹이가 될 뿐이에요. 그래서 악의 이런 지향성을 알았으니까 악을 통제해야만이 지금 세상이 제대로 돌아갑니다. 일단 거기까지 하겠습니다.